부산의 숙원사업 가덕도신공항 이천이십구 년 조기 개항에 먹구름이 꼈습니다. 건설을 맡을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정부가 제시한 기한으로는 신공항 건설이 불가능하다며 연장된 공사 기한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부산시와 정치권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보도에 장성길 기자입니다.
이천삼십오 년 개항을 목표로 추진됐던 가덕도신공항. 하지만 정부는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활동 과정에서 신공항 개항 목표를 오 년 이상 당긴 이천이십구 년으로 못 박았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조기 개항, 그리고 이천삼십일 년 십이월 전체 준공. 이 계획에 따라 정부가 제시한 공사 기한은 팔십사 개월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이십구 년 개항 목표를 저희들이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하지만 이런 정부 계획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가덕도신공항 부지조성 공사 계약자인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활주로 안정화 등을 위해서는 국토부가 제시한 팔십사 개월로는 준공이 어렵다며 백팔 개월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공사비도 정부 안인 십조 오천억 원보다 일조 원이 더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부산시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기본 설계 기간 중에 자체 기술 검토와 전문가 자문으로 공사기간의 적정성을 확인했던 우리 부산으로서는 유감스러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부산 정치권도 부산 시민을 기만하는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아울러 진상조사단을 꾸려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우 의도적이고 업체의 수익만 극대화시키는 이것만 바라보는 기업 논리일 뿐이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의 기본 설계안은 앞으로 심의를 거쳐 국토부가 협상 또는 계약 파기를 최종 결정합니다. 만약 현대건설 컨소시엄과의 계약을 파기하면 시공사 선정부터 다시 시작해야 해 가덕도 신공항의 개항 일정은 늦춰질 가능성이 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성길입니다.